네, 안녕하세요. 김하희쌤입니다. 공인중개사 민법 한 번에 끝내는 이론강의 제사십 강 시작합니다. 교재는 초초요약집으로서 구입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서 소개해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상위법 제이 부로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공부하는 겁니다. 교재 이백칠십칠 페이지입니다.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존속기간 보장을 공부하겠습니다. 이제 최단기가 있는데 주택은 이 년이고 이제 상가는 일 년, 일 년입니다. 이제 상위법 제구 조 일 항에서 기간을 정하지 않아도 일 년이고 기간을 일 년 미만으로 정해도 일 년입니다. 최단기간 일 년 보장하죠. 다만 임차인만, 임차인만 일 년 미만으로 정한 기간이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만 가능해요. 임대인은 일 년으로 구속됩니다. 이 항 주임법 똑같아요. 임대차가 종료한 경우에도 임차인이 보증금을 못 받았네요. 그럼 보호하기 위해서 돌려받을 때까지 임대차 관계가 존속한 것으로 보게 됩니다. 이 항은 주임법과 똑같습니다. 항상 상위법은 주임법과 차이점 위주로 공부해야겠습니다. 다음 묵시갱신, 이게 가장 큰 차이죠. 자, 이 상위법은 임차인 규정 없습니다. 이거 제가 계속 강조했는데 삼십오 회 때 시험에 나왔습니다. 자, 일단 밑에 여백의 주임법, 지난 시간에 주임법 주택임대차를 자 삼 년 했어요. 그럼 임대인은 기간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 뭔가 통지해야 되고, 임차인은 기간 좀 없죠. 임차인은 계약일부터 끝나기 이 개월 전까지 통지해야 돼요. 근데 이때 임대인도 아무 통지 없고 임차인도 이 개월 전까지 아무런 통지가 없으면 기간 끝나면 법에서 자동 연장시키죠. 그게 묵시의 갱신, 법정 갱신입니다. 그럼 보증금과 월차임은 전 임대차와 동일하지만 기간은 이 년, 이 년으로 보게 되죠. 그럼 이 년이 되는데 이때 임차인만 언제든지 나간다고 해지 통지할 수 있고 삼 개월 지나면 나갈 수 있습니다. 이게 지난번에 공부한 주임법인데, 자, 이제 상위법, 자, 상위법 잘 보세요. 여기 임차인 규정 없다 그랬죠? 자, 여기 잘 보세요. 여기, 여기 임차인 규정 이거 보라색 없어요. 상위법 이 규정이 없습니다. 빼버립니다. 가장 큰 차이고 지난 삼십오 회 대심에 나왔습니다. 그 상위법은 육 개월 전부터 여기 일 개월 전, 일 개월 전이고 묵시의 갱신되면 기간도 일 년, 일 년 더 연장해줍니다. 이게 상위법이에요. 그러니까 주임법은, 아니 상위법은 아까 밑에 임차인 규정 없죠. 그러니까 상가는 꼭 임대인이, 임대인이 기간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에 임대인이 뭔가 주도적으로 꼭 해야 돼요. 끝나면 나가, 끝나면 월세 올려줘라고 꼭 임대인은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에 뭔가 특약을 따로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임차인은 기간 끝나기 뭐 십사 일, 일주일 전에도 나간다 할 수 있고, 그럼 기간 끝나면 딱 끝나는 겁니다. 딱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가는 꼭 임대인이 기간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의 임대인이 주도적으로 뭔가 대책을 마련해 둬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임차인은 끝나기 일 개월 전이라도 나간다 할 수 있어요. 임차인 규정 없사. 자, 그래서 십 조 사 항에서 임대인만 있죠. 임대인이 임대차 기간 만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기간에 임차인에게 갱신 거절 통지가 갱신 안에 끝나면 나가라는 통지, 또는 조건 변경이란 예를 들어 월세 올려줘 그런 통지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기간이 만료한 때에 앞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이 돈이에요. 보증금 월세를 말한다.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한 것으로 본다. 누가 봐요? 법에서 본다. 이게 법정갱신. 이 경우 임대차 존속기간은 전과 동일한 게 아니라 일 년으로 본다. 다음 오 항 법정갱신 됐죠. 임차인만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해지 통지할 수 있고 삼 개월 지나면 끝나는 겁니다. 임차인 규정이 없었죠? 주의하세요. 자, 이제 계약갱신 요구하겠습니다. 주택은 계약갱신 요구하면 이 년 더 살게 했는데 상가는 훨씬 깁니다. 자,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임대차 기간 만료 전 유월부터 일월까지 사이에 최초 임대차 기간 포함이죠? 제외 X 포함해서 오, 이게 십 년이네요. 십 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계약갱신 요구할 수 있고, 이 경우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주택은 이 년 더 살게 했는데 상가 임차인은 최초 임대차 기간 포함해서 십 년이니까 그 자리에서 십 년이죠. 그 자리에서 십 년간 안 쫓겨나고 장사할 권리를 보장합니다. 왜 주택보다 기간이 훨씬 길까요? 여러분, 주택임차인은 들어갈 때 권리금 안 주죠? 시설비 투자하지 않습니다. 근데 상가임차인은 권리금 몇 억을 주더라요. 빈 건물이면 시설비 몇 억을 투자하죠. 그 투자한 금액을 회수할 기회를 십 년으로 보장합니다. 원래 오 년이다가 문재인 정부 때 십 년으로 늘었어요. 그 다음 갱신된 임대차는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계약된 것으로 본다. 다만 이제 십 조 삼 항 단서입니다. 다만이 십 조 삼 항 단서. 다만 차임보증금은 청구 당시 차임보증금의 오 퍼센트, 백분의 오 금액 안에서 증액 감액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박스가 십 조 삼 항이에요.
십 조 삼 항은 갱신된 임대차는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보는데 단 차임보증금은 오 퍼센트 범위 안에서 증액 감액할 수 있다. 다만 오 퍼센트가 십 조 삼 항 단서입니다. 다만 오 퍼센트가 뭐예요? 십 조 삼 항 단서가 되고, 지난 시간에 이 오 퍼센트 십 조 삼 항 단서는 서울에서 구억을 초과한 경우에 적용되지 않는다고 잠깐 말씀드렸거든요. 좀 이따 자세히 사례를 보겠습니다. 그 다음 자, 임대인 동의받고 전대차 계약 체결한 전차인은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기간 범위 내에서 직접 X 임차인을 대위하여 임대인에게 계약갱신 후 행사할 수 있다고 지난 시간에도 아니, 임대차 할 때, 임대차 할 때 여기 잠깐 와서 봤습니다. 이 조문은 민법에는 안 나왔지만 중개실무에 아주 많이 나옵니다. 자, 이게 일반적인 임차권 양도 전대라고 공부했어요. 갑부동산을 을과 임대차했습니다. 임대인 동의 없고 빌린 물건을 다시 빌려줬어요. 전대에서 을이 전대인, 병이 전차인인데 전차인이 목조물을 직접 점유하겠죠. 그럼 여기서 임대차는 누가 했죠? 갑과 을이 했죠. 그럼 임대차 계약은 채권이기 때문에 계약 당사자인 갑과 을만 구속당하고 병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 전대차 계약도 채권이라 을과 병이 했죠. 그럼 전대차 계약도 을과 병만 구속당하고 갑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서 갑과 병이 무슨 계약 있나요? 아무 계약 안 했죠. 아무 계약 안 했는데 갑 동의하에 갑 부동산을 병이 사용합니다. 근데 둘이 아무 계약 관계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민법에서 둘 간의 관계를 민법 육백삼십 조 이하에서 둘 간의 관계를 법에서 규율합니다. 법에서는 전차인은 직접 의무 부담하라고 써있지만 직접 권리행사라는 규정이 없기 때문에 전차인은 임차인을 대위, 대위에서만 권리행사해야 된다. 이게 민법 임차권 양도 전대입니다. 민법인데 똑같은 게 이쪽에 여기 상임법. 상가임 전차인도 계약갱신 요구할 때 직접 못하고 임차인을 대위에서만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민법 임대차가 상가 임대차에도 똑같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두 개 같이 비교하세요. 자, 그럼 십 조 일 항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임대인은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 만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사이에 계약갱신을 요구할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한다. 다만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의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가 거절할 수 있다는 것이고, 음, 거절하면 임차인은 십 년간 장사 못하고 중간에 나가는 거죠. 우리가 지난번에 주임법에서 이렇게 외웠어요. 주임법.
포실하기 타고난 대처리가 부추와 이하 보쌈 먹으니까 메뉴 일부가 전멸종이었거든요. 근데 상위법은 이자가 삼자로 바뀌고 똑같아요. 근데 상위법의 포실은 의미가 달라요. 주택은 포함 실거주, 직계 존속 비속 포함 실거주인데 상가는 실거주가 안 나오죠. 이게 아까 최초 임대차 기간 포함해서 이게 십 년이에요. 다시 최초 임대차 기간 포함해서 십 년입니다. 포실 의미가 달라요. 그럼 이제 일 호부터 팔 호가 여기입니다. 이게 동그라미 친 게 일 호부터 팔 호예요. 이제 일 호부터 팔 호. 포실은 대야 그냥 집어넣은 겁니다. 포함 십 년 강조하려고 제외 X. 왼쪽과 비교해서 이게 삼 기 연체고 주임법이 이 기 연체고 나머지 똑같습니다. 그래서 타법령, 고지, 안전사고 우려로 전부 또는 대부분 철거 재건축이고 부정확 임차, 삼 기 연체. 그러니까 상위법은 숫자가 삼 자가 많고 주임법은 숫자가 이 자가 많다 했죠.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하에 보호상 목적물 전부 일부가 임대인 동의 없이 무단전대, 멸실해서 임대차 목적 달성 못합니다. 고의 또는 중과실 파손이에요. 그래서 중과실이 우리 시험 범위에 딱 세 번 나온다 했죠. 민법에 한 번 나오죠. 민법 백구 조 착오, 착오, 중과실 취소 못하죠. 다음에 여기 주임법이 한 번, 여기 상임법이 한 번 해서 중과실이 우리 시험 범위에 총 세 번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두 개 꼭 외워두세요. 하나 외우면 둘 다 다 써먹는 거죠. 자, 그럼 임대인의 계약갱신 요구 거절 사유 있죠? 아까 제가 봤기 때문에 이건 주임법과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상임법 적용 범위 봐요. 지난 시간에 이렇게 제가 A, B, C, D 다섯 명 예를 들었거든요. 그럼 A, B는 장사하지만 보증금이 환산보증금이 구억을 초과하기 때문에 초과하기 때문에 원칙 상위법 보호 못 받지만 지난주에 했죠? 초상권 폐지 대표 깨갱은 A, B에도 적용됩니다. 이게 깨갱이 계약갱신 요구고 A, B도 적용됩니다. 자, 그럼 C는 환산보증금이 구억 이하라 상임법 전부 적용되죠. 그럼 갑과 C가 상가임대차 이 년 했어요. 갑이 그래요. 야, 이 년 되면 C 나가. 그럼 C는 나가든가 나가기 싫으면 못 나가라고 깨갱, 계약갱신 요구할 수 있어요. 그럼 C는 상임법 전부 보호되니까 이때 갑은 오 퍼센트 초과해서 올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C가 계약갱신 요구하면 임대인은 차임이나 보증금 오 퍼센트 초과해서 올릴 수가 없어요. C는 오 퍼센트 보호가 되는데 A, B는 깨갱이 인정돼도 오 퍼센트 보호가 안 됩니다.
자, B와 갑이 임대차 이 년 했어요. 갑이 그래요. 야, 너 이 년 끝나면 나가. 그럼 B는 못 나가라고 깨갱할 수 있지만 얘는 오 퍼센트 보호가 안 됩니다. 그래서 갑은 오 퍼센트 초과해서, 초과해서 B에게 보증금 차임 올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게 시험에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너무 어려워서 안 나왔지만 이건 꼭 아셔야 돼요. 꼭 아셔야 실생활에서 아주 긴요하게 써먹습니다. 그래서 십 조 삼 항이 있는데 다만이 단서거든요. 근데 이 서울에서 구억을 초과하는 에이비에게는 십 조 삼 항 본문까지만 적용됐고 단서가 적용 안 됩니다. 그럼 십 조가 계약갱신 요구예요. 삼 항에서 갱신되는 임대차는 앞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계약된 것으로 본다까지만 적용되고 다만 여기 오 퍼센트 보호는 이 에이비에게 적용 안 됩니다. 그러니까 상위법을 처음에 개정할 때 에이비에게도 계약갱신 요구 인정했지만 오 퍼센트 보호를 뺐기 때문에 인정하나 마나라고 비판이 많았지만 아무튼 법에는 이 에이비는 깨갱할 수 있어도 오 퍼센트 보호가 안 됩니다. 근데 이걸 지금 자세히 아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임차인 B라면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노래를 부르고 우리가 갑이면 입 다물어 너 백 퍼센트 올려줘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르면 당하는 거죠. 꼭 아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중개할 때도 이걸 꼭 임대인에게, 임대인에게 꼭 알려줘야 돼요. 자, 이제 권리금이죠. 상가는 권리금 보호가 있습니다. 갑소의 상가 삼 층 있는데 이 층에, 일 층에 우리 임차인으로 식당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 식당을 그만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병에게 내가 한 식당을 넘기는 거죠. 그게 권리금 계약입니다. 그러니까 권리금이란, 자, 이 식당의 눈에 보이는 유형의 가치와 눈에 안 보이는 무형의 가치가 있죠. 유형, 무형의 가치를 권리금이랍니다. 또 식당 시설물, 일식당이라 시설 인테리어가 엄청 좋아요. 인테리어 막 삼억 들였어요. 다음 무형의 가치, 단골이 엄청 많습니다. 아니면 앞에 관공서가 있어서 공무원들이 엄청 많이 와요. 자리가 좋죠? 이런 것들이 다 무형의 가치인 권리금입니다. 그러면 권리금은 임차인 을이 받아야겠죠. 근데 악덕 임대인 갑이 임차인이 권리금 못 받게 방해하고 임대인 갑이 권리금을 가로채는 게 옛날에 허다했기 때문에 이제 임차인 권리금 보호 규정이 생긴 겁니다. 자, 그럼 권리금 계약은 현재 임차인 을과 신규 임차인 병이 하는 거죠. 근데 주의하실 게 병은 일 층에서 장사하려면 건물주가 갑이죠. 갑과 또 일 층 임대차 계약이 되죠. 이렇게 임대차 계약 당사자와 권리금 계약 당사자가 서로 다르다는 걸 잘 구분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재 양가로 일 번 권리금입니다. 권리금 계약이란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가 병이고 임대인 X, 임차인 을, 을에게 권리금을 지급하기로 한 계약을 말합니다. 자, 양가로 이 번 권리금 회수 기회 보호 써 있나요? 이런 말이죠. 임차인 을이 나갈 때 권리금을 회수할 기회를 보호하는 거죠. 즉 임대인이 권리금 못 받게 하는 거죠. 그럼 반가로 일 번 임대인은 임대차 기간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여긴 또 종료시까지네요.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함으로써, 자, 다음 어느 하나 해당하는 행위가 여러분 교재 밑에 동그라미 일, 이, 삼, 사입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일, 이, 삼, 사라고 적어두세요. 다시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가 여러분 교재 밑에 동그라미 일, 이, 삼, 사입니다. 그 행위를 함으로써 권리금 계약에 따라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부터 권리금 지급받는 것을 방해해서는 아니 된다. 누가 방해하면 안 됩니까? 주 임대인, 임대인이 권리금 받는 걸 방해해서는 아니 됩니다. 다만, 다만 십조 일 항 각호 어느 하나 그랬나요? 이 오른쪽 이게, 이게 십조 일 항 이게 각호 일 호부터 팔 호까지. 다시 다만 십조 일 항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자, 잘 보세요. 여기서 그러하지 아니하다가 무슨 말일까요? 그러하지 아니하다란 앞에 임대인은, 임대인은 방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그러하지 아니하다가 임대인이 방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방해할 수 있다는 건 결국, 결국 임차인은 권리금 보호 안 된다죠. 임차인은 결론, 권리금 보호 안 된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을 꼭 외우셔야 돼요. 이 타고난 대출에 해당하면 일단 임차인은 계약갱신 요구가 거절당해서 십 년 장사 못합니다. 십 년 장사 못하고, 그리고 나갈 때 여기 권리금 보호도 안 되네요. 권리금 보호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오른쪽 사유는 상가 임차인에게 완전히 독박이죠. 그러니까 이걸 시험에 안 내는 게 이상합니다. 그래서 꼭 외워두세요. 완전히 독박 사유입니다. 자, 그럼 다시 여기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면 임차인이 권리금을 보호받지 못하기 때문에 임대인은 여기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지 말라, 하지 말랍니다. 그게 밑에 동그라미 일, 이, 삼, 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동그라미 일, 이, 삼, 사 나왔어요. 자, 일 번 이겁니다. 갑 너가 권리금 받지 마. 갑 너가 권리금 요구하거나 받지 맙니다. 그럼 일 번 임차인 을, 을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 되려는 자 병에게 권리금을 요구하거나 권리금을 수수 받지 마. 권리금을 을이 받아야 되니까 갑 네가 요구하거나 받지 마. 이 번 이거예요. 권리금을 병이 을에게 줘야 되니까 권리금 못 주게 갑 너가 방해하지 마. 자, 이 번 임차인 을, 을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 되려는 자 병, 병으로 하여금 임차인 을에게 권리금을 지급하지 못하게 하는 행위 하지 마. 하지 마입니다. 그럼 삼 번은 이겁니다. 자, 삼 번 아까 일 번에서 권리금 갑 네가 받지 마. 이 번에서 권리금 을에게 못 주게 방해하지 마. 그러니까 삼 번 이거예요. 자, 갑이 그래요. 야, 너는 나랑 임대차 해야지. 을은 현재 임대차 월세 이백, 이백인데 야, 너는 나한테 월세 사백 내나 그래요. 을은 이백인데 월세 사백으로 두 배 올리네요. 그럼 두 배 올려버리면 지금 병이 권리금 주고 들어오는 것을 갑이 방해하는 거죠. 세상 월세 두 배 올리면 어떡합니까? 이런 거 하지 맙니다. 예, 삼 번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 되는 자에게 상가건물에 관한 조세, 공과금, 주변 상가건물 차임보증금, 그 밖의 부담에 따른 금액이 주어 현저히 고액의 차임과 보증금을 요구하는 행위 하지 마, 하지 마. 예, 사 번은 그 밖에 정당한 사유 없이 임대인이 임차인 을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와 임대차죠. 임대차 계약 체결을 거절하는 행위 하지 마. 그 말은 임대차 계약 하란 말입니까? 하지 마란 말입니까? 하란 말이죠. 정당한 사유 없이 임대차 계약 거절하지 마. 거절하지 마. 그 말은 여기 임대차 하란 말이죠. 임대차 해야만 병이 권리금 주고 일 층에 들어오죠. 갑이 임대차를 거절하면 병이 일 층에 들어올 수 없으니까 권리금을 못 주게 하는 거죠. 근데 여기 정당한 사유 없이 임대차 계약 체결을 거절하지 말합니다. 갑이 그래요. 야, 병, 왜 너 나보다 키가 커? 나 키 큰 임차인 안 들여. 키 크단 이유로 임대차 계약 거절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이렇게 정당한 사유 없이 임대차 계약 체결을 거절하지 말한 겁니다. 그래서 네 가지 하면 임차인이 권리금 보호 안 되기 때문에 임대인은 네 가지를 하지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주의하실 게 임차인은 권리금 회수하도록 기회가 보호되거든요. 그런다고 해서 임차인이 나갈 때 임대인이 권리금 내주는 게 아니죠. 임차인이 알아서 권리금 받고 가라고 임대인은 소극적으로 네 가지만 하지 말합니다. 임대인은 네 가지만 하지 마 이거예요. 그럼 임차인이 알아서 권리금 받고 나가는 겁니다. 자, 이제 방해했어요. 임대인은 임차인이 권리금 못 받게 방해하면 손해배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임대인이 권리금 계약에 따라 임차인을 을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 대련자 병으로부터 권리금 지급받는 걸 방해하여, 누가 방해했죠? 임대인이 방해하여 임차인에게 손해 발생할 때 그 배상 책임이 있습니다. 밑에가 두 번 나왔는데 시험에 시험에 두 번 나왔어요. 이제 임대인에게 손해배상 청구할 권리는 기산점 기억하세요. 방해행위 한 날이 아니라 임대차가 끝난 날입니다. 어차피 임대차가 끝나야 권리금 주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종료한 날부터 소멸시효 삼 년, 삼 년 이내에 행사하지 아니하면 시효 완성으로 소멸합니다. 소멸시효 삼 년입니다. 그러니까 상위법은 숫자가 삼자가 제일 많아요. 여기도 삼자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 자, 권리금 적용 제외가 있습니다. 아직 시험에는 안 나왔습니다. 십 조 사가 아까 권리금 회수 규회를 봤잖아요. 그 규정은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상가건물 임대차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 말은 일 번, 이 번에 해당되면 권리금 보호 안 된다 말이죠. 일 번 임대차 목적물의 상가건물이 유통산업발전법에 따른 대규모 점포 또는 대, 준대규모 점포 일부인 경우입니다. 자, 그런데 이 유통산업발전법이 우리 시험 과목이 아니라 이 대규모가 뭐고 준대규모가 뭔지 시험에 안 물어봅니다. 시험에 나온다면 그냥 이 문장 이대로 나올 겁니다. 이때는 아무튼 준대규모 점포나 대규모 점포일 때는 권리금 보호 안 된다는 말이죠. 네, 가로 열고 다만 전통시장 상점가 육성을 위한 특별법에 따른 전통시장은 제외하네요. 제외한다 말은 전통시장은 권리금 보호 된다 안 된다? 된다죠. 된다. 일 번에 해당되면 권리금 보호 안 되는데 제외니까 전통시장 임차인은 권리금 보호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대규모 점포와 준대규모 점포가 시험에 안 나오지만 무슨 말인가 제가 밑에 이제 법을 찾아봤어요.
그럼 대규모 점포란 매장 면적 합계가 삼천 제곱미터 이상이고 그런 대형마트나 전문점, 백화점, 쇼핑센터, 복합 쇼핑몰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롯데마트죠. 롯데마트. 이 롯데백화점, 뭐 롯데아울렛 등을 말합니다. 거긴 삼천 제곱미터 넘겠죠? 그럼 이런 말이네요. 예를 들어서 롯데마트 들어갈 때 권리금 삼억을 줘서요. 나올 때 보호 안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게 대규모 점포고, 자, 준대규모 점포란 대규모 점포를 경영하는 회사나 그 계열회사가 직영하는 점포고, 즉 롯데마트가 직영하는 점포, 다음 대규모 점포 경영하는 회사 또는 그 계열회사가 직영점형 체인사업 및 프랜차이즈형 체인사업 형태로 운영하는 점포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는 아까 롯데마트죠. 여기는 롯데마트가 경영하는 직영점포나 롯데마트 프랜차이즈 점포를 말합니다. 이런 데 들어가면 권리금 보호 안 된단 말입니다. 다음 동그라미 이 번 임대차 목적으로 상가건물이 국유재산법에 따른 국유재산이 국가재산 또는 공유재산 물품관리법에 따른, 여기서 공유란 공동소유, 공유합유 총기가 아니고 여기서 공유재산이란 지방자치제 재산을 말합니다. 지방자치제 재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국가 소유 건물이 있겠죠. 지자체 소유 건물이 있겠죠. 거기 임차인 들어갔어요. 그럼 나올 때 권리금 보호 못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 법은 여기 대기업 편, 결국 국가편이에요. 대기업이나 국가는 권리금 보호 안 해줄 수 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서민들끼리 오순도순 보호하면서 권리금 보호하면서 서민들끼리 살라 이 말입니다. 대기업이나 국가는 권리금 보호 안 해줄 수 있다는 말이죠. 악법이네 이거. 아무튼 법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자, 차이면 체지인데 민법은 월세 이 기, 주임법은 민법 따라 이 기, 상위법은 삼 기예요. 그러니까 상위법은 숫자가 삼자가 많다. 그래서 임차인 차이 면책이 삼 기에 달할 때 그때 해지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상위법 상세히 공부했습니다. 항상 주임법 함께 해주세요. 일 차 교재 두 가지입니다. 초초요약집 한 권에 민법 개론 포함되어 있고 기출문제집에도 민법 개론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권으로 일 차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구입하실 분은 아래 사항을 참고해주세요. 계좌번호에 해당 금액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네 가지 정확히 적어주세요. 교재 이름도 정확히 적어주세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